복트럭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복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메가트럭 4.5톤 초장축 카고트럭입니다. 차량은 2019년 3월달에 등록했으며 연식은 2018년식, 즉 역각자 차량입니다. 변속기는 수동이고요. 주행거리는 약 30만 킬로 정도 주행한 카고트럭입니다. 적재한 길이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초장축이라 6m 25입니다. 단발이에 무사고 적재한 바닥 철판까지 깔린 아주 깔끔하고 관리 잘된 차량입니다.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